안녕하세요. HANSERRATI FC 한코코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모델은요, 엄브로 스페셜리 98 프로 터프화입니다. 이 스페셜리 시리즈는 잉글랜드 국가대표 선수였던 마이클 오웬 선수가 98년도 프랑스 월드컵에서 착용했던 그 모델을 그대로 계승한 모델입니다. 엄브로의 스페셜리 시리즈는 92년도부터 출시가 돼서 최근 20여 년 동안 기존의 클래식을 계승하면서도 그 시대에 맞는 기술들을 적용하면서 출시가 되었던 제품입니다. 이제 스페셜리는 엄브로에 있어서 클래식 축구화라는 상징적인 모델이 되었습니다. 타 브랜드 중에서는 아디다스의 코파 문디알 시리즈나 또 나이키의 프리미어 시리즈가 대표적인 그런 클래식 축구화라고 볼 수 있는 것처럼 엄브로에도 이 스페셜리 시리즈가 그 클래식 축구화와 풋살화, 인도어 등으로 계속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퍼부터 한번 보면은 캥거루 가죽을 사용한 제품이에요. 최근 출시되는 천연가죽 축구화들처럼 매우 얇은 축구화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예전에 출시됐던 천연가죽 축구화들에 비해서는 또 얇은 편입니다. 천연가죽 본연의 그런 부드러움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터프한 모델이다 보니 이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스웨이드 덧댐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웨이드 덧댐 부위가 굉장히 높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풋살, 축구, 또는 맨땅이라든지 이런 데서 착용을 하셔도 앞코가 터지거나 하는 일은 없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밑창 부분도 보시면은 이 위쪽까지 이렇게 살짝 올라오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도 앞코가 찢어지는 것을 방지해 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중으로 이렇게 앞코 덧댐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엄브로의 로고가 좌우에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클래식 본연의 디자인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클래식 축구화들의 묘미인 이 overtongue이 들어가 있는데요. Overtongue 자체의 기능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신발끈 부분을 덮어줘요. 신발끈 매듭 부분을 가려줘서 표면적을 넓혀서 공의 슈팅이나 패스 등에서 정확도에 도움을 조금 더 줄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그리고 발등을 보호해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그래서 발등이 밟히거나 이럴 때 일반적인 축구화 모델들에 비해서는 보호가 조금 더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축구화 끈도 되게 긴 편이라서 되게 클래식하게 묶어서 착용도 가능은 합니다만 이 밑창이 굉장히 잠봉 형태로 짧다 보니까 이렇게 아래로 돌려서 묶게 되면은 축구화 끈에 좀 많이 마모가 심해서 얼마 못 착용할 수 있으니 그 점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부를 보면은 약간 스웨이드 재질의 일반적인 인솔이 들어가 있어요. 하지만 조금 요즘 보는 제품들과는 조금 다른 것은 바로 이 옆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발 사이 부분을 이렇게 살짝 인솔이 올라가 있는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착용을 하시면은 이 부분도 축구화 좌우에서 이렇게 눌러주기 때문에 발을 조금 더 잡아주는 역할도 살짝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눌러보면은 굉장히 좀 두께가 있는 편인데 그래도 되게 딱딱한 느낌을 살짝 주는 그런 인솔입니다. 그리고 뒤꿈치 부분은 인조 가죽으로 안쪽을 덧대서 과한 늘어짐이나 그래서 폼도 살짝 들어가 있어서 뒤꿈치를 잡아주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출시되는 제품들처럼 뒤꿈치를 매우 강하게 잡아주는 형태가 아니다 보니까 살짝은 들썩이는 느낌을 받을 수는 있지만 플레이할 때 그게 되게 크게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닌 그런 제품입니다.
이제 밑창 부분을 보기 전에 이렇게 옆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여기 하얀 부분에 midsole이 들어가 있어요. 이 midsole의 이름은 EVA midsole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강하게 눌렀을 때 탄성이 느껴지는 부분인데 착용을 하셨을 때는 이 부분이 cushioning이 느껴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격동적인 그런 플레이가 되었을 때 강하게 바닥 지면을 차게 되는 상황에서 충격을 흡수해주고 발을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그 바로 아래쪽에 이렇게 밑창이 붙어있는 형태인데요. 보시면은 되게 잠봉 형태로 원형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발에 과하게 무리가 오지도 않고 개수가 많다 보니까 안전하게 접지를 하면서 효율적으로 충격을 분산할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고 홈이 파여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발 형태에 조금씩이라도 따라갈 수 있도록 조금은 유연하게 따라갈 수 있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엄브로에서는 모션 컨트롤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연스럽게 이런 부분들이 벌어지면서 발이 너무 강하게 피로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발에 맞게 조금은 휘어지면서 그 충격들을 분산해주고 발을 좀 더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보시면은 이 EVA midsole이 앞쪽으로 갈수록 조금 얇아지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쪽은 얇게 되면서 뒤꿈치로 갈수록 이게 점점 두꺼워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왜 이런 식으로 제작이 되었냐면은 저희가 축구나 풋살을 할 때 상대 선수를 마크한다든지 캥거루 드리블, 잔발 터치 등을 할 때 저희가 빠른 다음 스텝으로 빠르게 넘어가기 위한 준비 동작 중에 하나가 약간 까치발을 든다든지 앞쪽에 무게중심을 많이 두는 스텝을 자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발이 빠르게 반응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서 앞쪽은 얇게 되어 있고 뒤쪽은 또 저희가 슈팅이나 급제동을 할 때 뒤꿈치 쪽에 부하가 많이 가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충격을 흡수하고 발의 피로가 덜 갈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제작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EVA midsole이 조금 두께가 있다 보니까 약간 살짝 지면에서 떠 있는 느낌을 주는데요. 처음에 저도 걱정했던 게 발목을 접지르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을 했지만 크게 그 정도까지 심각할 정도로 신경을 매우 쓰면서 플레이를 해야 되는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네, 이렇게 제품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제품이 그래도 장점만 있는 그런 제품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되게 만족스럽게 착용을 했지만 단점을 그래도 하나 이상 꼬집어서 생각을 해보자면은 이 캥거루 어퍼 면적이 좀 많이 가려진다 정도와 풋살화 무게가 250 사이즈 기준 338g 정도 해요. 풋살화가 원래 무겁다라고들 다들 얘기를 하시지만 그래도 좀 얘는 많이 무거운 <laughs> 편에 속합니다. 만약에 축구화만 착용하시다가 이 모델을 처음으로 착용하신다면은 그 무게 때문에 괴리감이 굉장히 크게 오실 거예요. 하지만 평소에 풋살화를 자주 신으시고 그래도 풋살화의 무게에 좀 별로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이 넘어가신다면 크게 문제될 거 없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338g 정도 하지만 그래도 발을 잘 잡아주고 안전하게 플레이가 가능한 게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제품은요, 축구나 풋살을 하실 때 발을 좀 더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훈련이나 개인 연습 등을 하실 때 자신의 피지컬을 최대한으로 발휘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한 번쯤 착용해 보시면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다음에 더 가성비 있는 축구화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